파트는요, 발산 파트입니다. 발산도 이미 배웠던 거기 때문에 말씀을 뭐 설명이 뭐 그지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N이 무한 들어갈 때 에이엔의 값이 발산이라는 것은 뭐냐면 특정한 값 알파로 가지 않는 겁니다. 이 값을 예측할 수 없는 거예요. 정확하게 값을요. 뭐 일, 영, 일, 영이라고 합시다. 이것도 역시 어, 발산하죠. 그 값을 정확하게 알 수 없잖아요. 이런 걸 우리가 발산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값을 알 수가 없어요. 이거를 진동 발산이라고 합니다. 명칭상 다 발산이기 때문에 그런 건 다 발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문제 이 번을 보겠습니다. 문제 이 번. 다음 수열의 발산함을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해라. 칠, 사, 일, 마이너스 어떻게 합니까? 그렇죠. 첫째 항이 칠, 둘째 항이 사, 셋째 항이 뭐 일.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겠죠. 얘가 n축이고요. 얘가 에이엔축이라고 한다면 첫째 항이 칠입니다. 칠. 둘째 항이 사입니다. 사예요. 셋째 항이 마이너스 이입니다. 마이너스 이예요. 보시면 알겠지만 쭉 값이 내려간다는 거 아시겠죠? 그래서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마이너스 삼, 어, 십 마이너스 삼 엔이네요. 십 마이너스 삼 엔이요. 십, 아이고, 마이너스 삼 엔 하시면 이 값이 보시면 알겠지만 그 값이 그렇죠. 무한대는 무한대, 마이너스 무한대죠. 그래서 이걸 마이너스 무한대. 다시 말하면 발산이라는 거죠. 발산. 발산. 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. 뭐 그래프를 이용 안 해도 되죠. 눈으로 직관적으로 딱 봐도 마이너스 일, 육, 십삼 값이 점점 커지죠. 역시 그래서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얘를 에이엔이라고 한다면 이 에이엔의 값은 물론 이걸 한번 더 써준다면 이렇게 되겠죠. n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무한대다. 다시 말하면 발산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음의 무한대, 얘를 양의 무한대, 명칭상 그렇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에이엔과 비엔 두 개 봐볼까요? 여기 보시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어떻게 됩니까? 그래프를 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근데 그 값을 예측할 수 있나요? 할 수 없죠. 그래서 우리가 이걸 진동발산이라고 합니다. 발산은 발산인데 그 값이 진동발산. 역시 마찬가지. 비엔도 역시 마찬가지. 값이 점점 커지는데 그 값을 알 수 없죠. 그래서 역시 진동발산이라고 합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이와 관련해서 문제 삼 번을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. 위에 있는 개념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이거에 대한 내용 극한값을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두 학생이 논쟁을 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. 이것도 한번 꼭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중요한 내용이거든요. 이거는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